오, 안녕하세요. 오? 아까와의 인연? 나 스웨인인데. 너 원딜이고? 나 서폿이야! 나 원딜이고? 나 서폿이야. 안 풀려요. 안 풀려요. 나 죽는 거 아니야? 야, 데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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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가. 나 스웨인이야. 아, 잠깐만, W. 아, 자기야. 아, 자기야, 나 스웨인이긴 해. 개사기지. 이것은 뭔데? 이건 뭔데? 나 여기서 숨어 있을게. 아, 거기 아니긴 해. 거기 아니긴 해. 거기 속박이긴 해. Q긴 해. 우선 이번 판은 제가 이 사람 따라하는 건데 진짜 승률이 말이 안 되죠. 진짜 승률이 말이 안 되고 스웨인 원챔입니다. 옛날부터 스웨인 원챔이셨네요. 스웨인 100판으로 승률이 말이 안 되죠. 이 사람이 어떻게 쓰고 있냐, 제가 확인해본 결과 좀 티어가 높지 않을 때는 서폿을 더 많이 하고 서폿으로 티어를 올리고 조금 이제 티어가 엄청 높아지니까 원딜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섞어서 하시더라고요. 스웨인은 뭐 원딜도 가고 서폿으로 가니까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제가 원딜 템트리랑 또 서폿 템트리가 다르니까 원딜도 나중에 한번 해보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지만 지금은 서폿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률이 말이 안 되죠? 그리고 견제가 강한 애들이 카운터긴 한데 감전으로 킬각 잘 볼 줄 알고 뭐 갱홍 잘하고 6렙까지 잘 버틸 수만 있으면은 충분히 카운터가 없는 느낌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같이 하면 좋은 원딜은 루시안, 카이사, 진, 칼리, 애쉬, 자야, 미포, 바로스, 11월, 아펠처럼 언제나 딜 서포트는 조금 supporting형 원딜들이랑도 잘 맞고 들어갔을 때 같이 들어가는 애들 뭐 그런 것도 좀 잘 맞을 수 있고요. 아, 여기서 이제 템트리는 주문도둑검, 마간신, 만년서리, 라일라일, 조냐, 공허의 지팡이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되고, 룬도 아까 그 사람이랑 똑같이 감전, 비열한 한방, 사냥의 증표, 보물사냥꾼, 침착, 강인함, 조연치 2개, 방어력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감전 들으면서 느꼈는데 E를 맞췄을 때 딜교환이 좀 남다르긴 한 것 같아요. 감전이 확실히. 스웨인 장인 중에서 감전을 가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뒹굴고 있어. 어떻게 이길 수 있겠나?
오, 한 대만 쳐도 감전이네. 근데 상대가 먼저 와 있어서, 아, 이게 안 맞아? 오, 게이득인데! 합법적인 CS 지렸어요.
감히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다니.
잠깐만, 얘네 그거 되는 거 아니야? 오, 다행이다. 오, 스웨인은 6렙 전에 너무 깝치지 말고. 잠깐만. 씨, 저 경험치. 아, 좀 봐줘라 너네.
록스스는 강해지는 것만으로 부족해.
진짜. 어? 아니, 먼저 라인 도착했다고 너무 치사하게 라인 하는 거 아니냐? 어? 너무 치사한 거 아니냐고. 감전이요, 이 새끼야. 역시 감전들이 많이 들어가. 딱 끝자리에 이러다가 맞을 것 같을 때,
내가 별 보는가? 진짜 두려워.
야, 잠깐만. 설마, 아, 잠깐만. 오히려 맞아도 할만하지 않냐 이거? 제발. 갈 곳이 없는데? 갈 곳이 없는데? 오, 예.
기분은
오, 어떡하니, 어떡하니, 어떡하니. 아, 잠깐만, 이건 아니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W 저한테 쓰지 마세요. 미니언이 보호해줄지도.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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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다 죽여도 그만이지.
이 새끼. 오, 너 미쳤어요?
결국
너 미쳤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쳤냐고요? 내가 미쳤어. 이 새끼가 뒤질라고. 근데 감전 드니까 확실히 뭔가 빙결 때보다 뭔가 라인전에서 딜이 확 나오는 느낌이긴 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동정심이 다른 데 가서
이게 스웨인 제가 지금 알아본 사람이 스웨인 원딜이랑 스웨인 서폿을 하시는데 원딜 갈 때는 정복자를 들고 서폿 할 때는 감전을 들더라고요.
악마에 맞서서 어느새 스스로도 악마가 되고 말지.
그래서 제가 그거 똑같이 가서 해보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이걸 이렇게 피해?
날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내가 두려워하고 있다는 운명이 까마귀가
왜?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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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우리 자야 지켜! 싸움 잘하시나? 레전드인데 이거? 그냥 죽어주지! 죽어주지 이거. 죽을만 했는데.
저들은 이 세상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없는 것 같은데? 카이사? 있네?
거룩한 규칙을 못 보고 있는군.
와, 없는 줄 알고 나댔으면 죽었을지도.
내가 말로만 죽을 운명인 것 같나.
그러다 한번 끌리면 죽는 거야. 왜 이렇게 무빙을 하냐고.
난 충분히 노력했다.
여기 감전 이 새끼야. 데미지 많이 들어가죠? 다이나인데 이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평타 한 대로 막타 먹기 아주 지렸고요. 한 번 더 다가오면은 여기 어떤데 하면서 경험치 먹기가 아니라 CS 먹기.
바이러스처럼 퍼져나가는 생존 방식을 터득했어.
스킬 먹은 척. 헤헤.
악마와의 거래는 더더욱.
여기다 깔아놓고 여기다가, 와 잠깐만, 저 새끼 무빙 왜 저래? 아니 이걸 이런 식으로 피한다고? 이거는 조금 대단할지도? 지금 나누려고 그래. 잠깐만 버려야겠다. 에헤, 나라도 살아야.
잘 부탁드립니다.
오, 나이스.
지금 속한 부대는 마음에 드나?
왜 그래, 왜 럼블 플래시 있나 보네?
운명이 전진하고 너무 인간처럼
플래시 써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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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 우리 미드 럼블 로밍 왔는데 아무것도 못 이뤘네? 열받아 뒤지겠네? 다이브 하게요? 아니죠? 자기 위치를 압시다. 여기. 여기? 아씨, 좀 와라! 어? 베이가 형. 옆에서. 아, 나 분명히 쟤 차단했는데? 그래도 들리네.
수많은 악마 위에 악마 하나 더 없는 게 뭔 소용이야.
괜찮아? 아, 근데 얘 진짜 무빙 좋다. 베이가 진짜 무빙 좋은데? 스웨인 2는 살면서 한 번도 안 맞아본 사람인가 본데? 진짜 유독 심한데?
이미 예상하고 있는
아, 상대 싸웠나
아군이
운명은
보다. 카이사가
당했습니다.
큰 문제도 아니다.
안 오는데 bottom에? 싸웠나 보다. 좋고요. 그래, 이렇게 맞아야 정상이라고. 뭔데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뭐요? 어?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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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애들 장난.
계속 와! Bottom 들어와! 어? 아, 저기 이렇게 잡고 싶냐? 에라이 모르겠나. 뒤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있는데? 너 여기 있니? 내 팩! 여기 있니? 내 팩! 응애? 어디 있니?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웨인이라고 해요. 에프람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공허와 안개 속에 대적할 자가 진군하는군.
나인 거 알게 되면 아닌가? 7월 누를라나? 열받아가지고. 근데 카이사님이 게임은 진짜 이기고 싶나봐. 뭔가 베이가랑 둘이 싸운 것 같은데 카이사가 좀 딴지를 걸고 있는 것 같고 베이가님 좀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그래? 왜? 뭔데? 거기 뭔데? 거기 뭐 있는 줄 알았어요?
외교수는 일종의 성스러운 예의죠.
뭔데? 뭐 일부러 베이가 잡지 말라고. 잠깐, 나 죽은 거 아니야? 잠깐, Q 안 맞아야 되는데. 아니 이 새끼 진짜 잘해. 와, 저 새끼 진짜 잘해. 아니 저 새끼 Q를 대충 안 싸. 방금 Q 한 대 맞으면 딱 죽을 피어가지고 Q만 피하면 되는데 평타 치우면서 페이크를 얼마나 많이 넣는 거야? 아, 저 새끼 개빡치네 진짜로. 아, 물 마셔야겠다. 열받으니까. 여자친구는 없을 듯.
날 두려워할 줄은 아는 멍청이들이라.
딱 봐도 그래 보임. 저런 애들이 특히 여자친구 없음.
고야.
lol 잘하면 여자친구 있기 힘들지. 그냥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너무 이상한 거 아니면은 진짜 막 베인 서포트 이런 거면 그럴 수 있지. 근데 그런 건 어떻게 보면 피해의식이야 진짜로.
축하를 위해 나만의 생명체를 한 수 앞서
저는 그런 적이 없는데 모든 티어들을 제가 다 해봤는데. 잠깐만. 근데 이거 밀고 싸워야겠다. 밀고 싸우자.
배우지도 못한
아, 밀고 싸울지. 잠깐만, 나 아니.
나는 10수 앞서 있는 거야.
빨리 빨리. 왜 이렇게 안 박아 이 새끼. 박아줘. 만년설이지롱. 만년설이라서 안 움직여요. 아, 기뻐요. 네, 편견이야 진짜 편견. 이제 본인이 게임이 불리한데 본인이 못한 거 별로 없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보통 사람들이.
인생은 주마등처럼
물론 이제 진짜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게 절대 다수는 아니야. 이게 시청자분들이 분명히 그런 말을 많이 해. 뭔가 자기 억울한 듯한 말을 많이 한단 말이야. 물론 이제 억울한 사람도 있겠지. 근데 왜 님들만 억울할까? 그런 걸 생각하면 편해요. 왜 내 주변 사람들 안 억울한 사람 많지? 약간 이런 거 생각하면은 진짜 이 lol 자체가 근데 그런 식으로 생각해야 돼.
공정하게 싸우라고? 그런 다음 뭐가 달라질 것 같아?
아, 내가 맞아줄게. lol 자체가 뭔가 내 탓이 아니라 남 탓으로 몰고 가야 솔직히 게임이 오래 가긴 해. 만년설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아, 이 새끼 막타 개잘 먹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원딜도 막 비원딜 나오거나 막 베인 같은 거 나오면은 짜증나잖아요.
넥서스인이라면 새 주제의 의무를 알고 있지.
근데 뭐 어쩌라고죠. 서폿이 황족인데 어떡해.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아까운데 이거.
나를 날려줄.
아, 근데 뭔가 시청자분들이 진짜 내가 피해의식이 진짜 있는 게 뭐냐면 뭔가 연애 관련 얘기를 하면 진짜 피해의식이 살짝 있는 것 같아. 진짜. 진짜 살짝 있어. 확실해. 있을 수도 있지 뭐 사람인데 피해의식 있을 수도 있지 뭐. 응. 뒤져 뒤져. 우리가 나머지 다 죽여줄게. 이길 수 있는 거 맞냐? 만년설. 아, 이 새끼 뭐 이렇게 열받게만 하고 가네? 야, 잠깐 이거 풀리는 거 아니야? 안 풀려요. 안 풀려요. 나 죽는 거 아니야? 야, 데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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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가. 나 스웨인이. 아, 잠깐만, W. 아, 자기야, 아, 자기야, 나 스웨인이긴 해. 개사기지. 이것은 뭔데? 이건 뭔데? 나 여기서 숨어 있을게. 아, 거기 아니긴 해. 거기 아니긴 해. 거기 속박이긴 해. Q긴 해. 나머지 잡아줘야지. 좋아요. 얘도 못 가게 할게. W 깔아놨어요. 스웨인 개사기 캐리. 하, 개사기 캐리 맞죠? 스웨인 개사기 캐릭이 맞죠? 더 못 가요? 여기까지. 근데 플래시 있으니까 아까비. 아니, 경험치 좀 그만 먹어라, 이 돼지 새끼야.
오? 같이 먹자.
난 예지 속에서도 목숨을 앗아가곤 하지. 눈 감고 있을 때도 조심해.
아, 칭찬이었네. 아, 저 같은 사람이랑 연애하자고요? 사귈래? 뭔가 이런 거 있었는데 예전에 드라마에 뭔가 눈 아파서 눈에 뭐 들어간 거 같은데 약간 너가 들어간 거 같아. 약간 이런 느낌? 어디가? 하하하, 기분 나쁘지. 괜찮아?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못 보는 것, 그게 진짜 두려움이다.
야, 가는 거 맞냐 다이애나요? 열받네 이러고 있는 거.
결과가 따라오는 잘 알.
만년설. 만년설 걸렸다. 수평까지. 오케이. 이게 만년설이지. 이 비둘기요? 비둘기 어디 있는데? 나 비둘기 하면 그거밖에 생각 안 나요. 비둘기야 어디 가니? 뭐 그거 뭐였지? 몸을 모르겠네.
멍청한 인물이 분명 즐기는 편이야.
아, 받는 줄 알았네. 내가 기회줄게. W가 지금 널 지켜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새끼 왜 이렇게 깝치는 거야? 너 뭐 기동성의 장화야? 진짜 기동성의 장화네? 얘는 또 왜 이렇게 깝치는데? 야, 일로 와봐. 아, 얘는 너무 깝쳐. 진짜 열받을 정도. 야, 야, 일로 와. 다 와. 아, 진짜 열받네? 그냥 감정적으로 게임해?
나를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게 분명해.
어? 아, 진짜 감정적으로 게임해? 감정적으로 게임한다 진짜로? 앙 3대1 했는데 죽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히려 개 열받죠?
제압되었습니다. 포탑
오, 안녕하세요. 오? 아까와의 인연? 나 스웨인인데 너 원딜이고 나 서폿이야! 나 원딜이고 나 서폿이야!
악이 드러났군.
깝치지 마. 절대 못 이기니까 너. 빨리 먹자.
눈물이
아, 근데 뭔가 우리 정글이 다이애나인 줄 알았어. 아, 정글이 왜 여기서 이러고 있지? 할라지? 한 입. 아이 개! 나이스요 우리 팀. 와, 이거 상점에서 누르면은 조냐 눌러도 안
적을 처치했습니다.
각이 날 뭐라고 그러던가.
나간다. 와, 진짜 무서워 죽겠다. 조냐 나갈까봐.
마지막 유언을 그렇게 낭비하다니.
Q 없을 때? 아, 무빙하지 마. 아, Q 왜 이렇게 짧아? 아, 근데 피오라랑 1대1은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 못 참지. 일로 와봐. 잠깐만, 나 아직 궁이 없네? 어머나. 어머나, 미안해요. 나 몰랐어요. 아, 진짜, 진짜 미안하면, 진짜, 나 진짜 미안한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벽에 붙어, 벽에 붙어, 벽에 붙어, 벽에 붙어, 살려주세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벽에 붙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내가 미안해요. 아, 내가 미안하댔지! 아, 나 궁 없는지 몰랐다고! 피오라, 이 샤블레.
제압되었습니다.
아, 열받네. 궁 없는지 몰랐어. 나 왜 궁 없냐고. 아, 궁 있는 줄 알고 깝칠라 그랬던 건데 궁이 없었네?
뭐야, 나 없을 때 게임 끝내는 거 아니야 이 새끼들? 열받네. 제발 한 입만. 나 없. 그럼 난 뭐해? 나는 그냥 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잉? 나 빼고 하냐? 열받네. 게임은 내가 캐리했는데 뭔가 게임을 끝내는 상황엔 내가 없네? 아, 나 진짜 감기 걸린 것 같아요, 님들. 좀 이상해. 이상해, 시험들. 내 몸 이상해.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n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